다음 계단 대기 7번, 7번.
그 수업하죠?
응, 수업하. 코코아 버터. 맛있어. 괜찮네 또. 아, 징글징글하다.
왜 안 나오는 거야?
2, 3, 6, 5.
이거 시간 지나면 못 들어가요?
스태프분들은 우측으로 이따 제가 치워드리면 내려갈 거고요.
너무 이쁘세요.
잠시만요. X자에서 대기하셨다가 가드분 시간 갖고 내려가실게요. 잠시만요.
여기도 한 번만 봐주세요.
다음 계단 대기 17번, 17번.
네, 스태프분 먼저 내려가 주세요.
우리 같이 빨리 내려가시죠. 지금 안 내려가서 먼저
아니, 저기 자리랑 얘기하지. 아니. 일반인 인플루언서인데. 맞아.
귀여워.
아니, 근데 아까 맨 앞에 620 1이었잖아.
응.
근데 애들은 그 뒤에 차에서 나왔더라고.
아, 진짜?
어. 근데